저는 달짝지근해 윤서영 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요일 저녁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바로 감독님하고 유해진 배우님, 김희선 배우님 무대인사 시작할 건데요. 사진 많이 많이 찍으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달짝지근해를 연출한 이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매번 어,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개봉한 영화들이 많은데 저 영화 선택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예, 보시는 동안 편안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짝지근해 일영이 역을 맡은 김희선입니다. 그리고 영화 볼 거예요? 어? 어, 정말, 네. 어, 정말 저 거의 근 이십 년 만에 제가 영화를 찍은 거라서, 어, 지금 너무, 아, 이 자리에 이렇게 서는 것도 되게 어색하고 그런데 이렇게 자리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해시태그 달짝지근해 아시죠?
네, 칠오일영도!
<laughs> 네, 칠오일영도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네, 끝나고 맛있는 거 드시고요. 어, 저희 정말 달달하고 훈훈하게 촬영했으니까 그 즐거움 갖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예. 아, 아, 진짜 제일 듣기 좋은 소리예요, 제가. 네. <laughs> 예, 그, 저, 이렇게, 저 직장 끝나고 이제 오신 건가요?
네.
여섯 시 반인데, 예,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고생하신 만큼 저희가, 어, 그렇게 저희 영화 보면서, 아, 이렇게 좀 학 스트레스 받았던 것도 이렇게 잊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희, 희선 씨한테 뭐라 그러는 거예요? 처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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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나 언니 나 미혼이야.
미혼이야. 미혼. 미혼.
미혼이야, 미혼.
미혼.
미혼?
미혼.
미혼.
결혼 안 했다고요.
기혼? 미혼.
아, 아, 미혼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네.
예, <laughs> 궁금했습니다. 예, 여튼 그, 어, 저희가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제가 이제 과자 연구원으로 나오는데 그 거기서 직접 만든 그 두부쉐이크 상품으로 나왔어요. 그거하고 저희 사인이 들어가 있는 그 포스터를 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오늘 뭐 특별한 날 있으신 분 아, 생일이시고요.
진짜, 진짜 생일이에요?
또, 또, 네?
입사했나?
어, 입사한 날이세요?
우리, 우리 이렇게 두 분 드리면 되겠다.
아, 아.
쉬는 날.
<laughs> 쉬는 날은 그냥 쉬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저 위로 올라가, 예?
네. 아니, 대구, 대구에서.
아, 대구에서 오셨고.
어.
어, <laughs> 야, 자꾸 많아지면 안 될 것 같은데.
꺼내봐요. 팔만 원 좀 꺼내봐요.
<laughs> 예, 여튼 저, 저는 어, 입사하신 분한테 예, 예.
저희 그러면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가겠습니다. 예, 이제 예, 영화 보셔야죠. 영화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은 저 에스엔에스나 예, 아니면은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면은 저희한테 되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시고요. 저 인사드리고 갈게요. 감사합니다.